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It's so nice that you are joining the program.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들 건강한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몰입을 경험하면 건강해지고 내가 지금 하는 몰입 연습이 다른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이럴 때도 다 좋은 결과를 내주더라. 이 생각 하나만으로도 오늘 보람찬 거죠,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은요. 이근철 TV 영어 회화 벌써 네 이제 유닛 십육, 여러분 십육, 십칠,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해서 다섯 개 남았습니다. 오늘 포함해서 이제 예, 자, 유닛 십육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here we go. 자, 먼저 책 피세요. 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백삼십이 페이지 꼭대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What can I do? What can I do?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예, 그래서 이거 예전에 노래도 불러드렸죠. 자, 그러면 어, 이 지난 시간의 표현이 당신 뭐뭐 할 수 있어요? Can you? Could you? 뭐 이런 거 썼었잖아요. Could you help me? 이런 식으로. 오늘은 내가 뭐뭐 할 수 있을까? 이런 뜻인 거죠. 자, 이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문장 만들어 보기 전에 여러분 백삼십이 페이지 그림과 함께 동작을 해드릴 테니까 도전해 보세요. 단어를 외우는 데에 동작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Number one, tell. 그러니까 tell이 아니고 에 발음이에요. 에, tell, tell, 말하다. 나한테 말해줘. Tell me, tell me. 내가 너한테 말할게. I'll tell you, tell you 할 때 보세요. Tell, tell. 됐고요. 그 다음에 갖다 해보세요. Have, have. 근데 주의하실 게 have는요, 음식물과 함께 뒤가 음식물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뭐 마시는 거건 물처럼 마시는 거건 식사처럼 먹는 거건 전부 다 eat이나 아니면은 drink라는 단어 대신에 얘가 더 훨씬 빈도가 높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 have라고 쓸 수 있다 하고 해서 해보세요. 시작. Have. 그럼 have water. 그럼 물을 마시다겠죠. Have dinner. 그러면은 저녁을 먹다가 되겠고요. 해보세요. 자, 보세요. Have. Have. 됐죠? 자, 그 다음엔 가져오다예요. 가져오다 아니면 데리고 오다. 해보세요. 시작. B R I N G는 발음이 bring 아니에요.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입술 내밀고요. 입술을 내민 상태부터 소리를 내셔야 돼요. 해보세요. Bring, bring. 아시겠죠? 해보세요. Bring, bring. 됐습니다. 그래서 해보세요. Bring, bring. <laughs> 가져오는 거예요. Bring, bring. 아시겠죠? 좋습니다. 가져오다. 네 번째는요. 묻는 거죠. Ask, ask. 예, 생긴 거는 ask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보세요. Ask. 예, 좀 특이한 단어입니다. 보세요. Ask, ask. 묻다예요. 묻다. 자, 그래서 누구한테 캐 물을 때, 어, ask. 예, 좋습니다. 자, number five.
Change. Change. 이거 change 아니고요. 최, 최, 최. 최면 건다, 건다 할 때 최. 최. Change. Change. 아시겠죠? Change예요. Change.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요. 바꾸다는 뜻이에요. 교환하다, 바꾸다. 자, 보세요. Change. Change. 됐습니다. 마지막 육 번. 네, 생긴 거는 브이처럼 써있죠. <laughs> 근데 비유가 예, buy 발음이 좀 특이한 케이스죠. 예, 이런 게 몇 개 안 돼요. 해보세요. Buy, buy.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비유와이가 안녕 비와이이랑 발음은 똑같아요. 스펠링은 다르지만 해보세요. Buy, buy. 그 비와이이나 여기 나오는 비유와이나 발음은 똑같습니다. 해보세요. Buy, 사다, buy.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 오른쪽 페이지를 가보세요. 백삼십삼 페이지에 꼭대기에 스텝 투에서 뭐라고 써있어요? Can I? 이걸 사용하세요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내가 뭐뭐 할 수 있을까? 란 뜻이에요. 자, 그럼 가보실까요? 진실을 말해도 될까요? 내가 당신한테 진실을 말해줘도 될까요? 자, 해보세요. 땡! 뭘까요? 그러면 can I를 무조건 쓰셔야죠, 일단. Can I? 앞에 배웠던 tell. 그럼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Can I tell you? Can I tell you? 근데 진실의 영어는 뭐예요? Truth. T R U T H예요. 근데 정해져 있죠. 왜? 우선 생각하고 있는 진실이 있으니까. 그래서 앞에 the를 쓴 겁니다. Can I tell you the truth? Can I tell you the truth? 아시겠죠? Can I처럼 들려요. Can I? I를 can I? Can I? 그쵸? 예. Tell you the truth? 아시겠죠? Can I tell you the truth? 됐습니다. Number two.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그 have 쓴다고 그랬잖아요. 물이건 음식물이건 다. 자, 도전! 땡! 그렇죠. Can I have? 아, can I 다음에 동작만 쓰면 되는구나. 앞에서 금방 배웠던 Can I have? 그 다음에 물이 water죠. 근데 좀만 주세요라는 뜻으로 some 쓴 거예요. S O M E는 일부분의, 약간의, 조금의 이란 뜻입니다. 보세요. Some. Some water. W A T E R 발음은 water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water. 근데 water가 더 쉽죠. 해보세요. Water. Water가 더 쉬우세요? 그럼 그거 하셔도 돼요. Can I have some water? 하셔도 돼요. Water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면 uh, Can I have some water? Water. Water. 보세요. 이 발음 그냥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Water. 해보세요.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please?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제 친구들 데려와도 될까요? 사 초 도전.
맞습니다. Can I? 그럼 거, 그 다음에 무조건 동사 쓴다까지는 빨리 나오셔야 돼. Can I bring까지는 빨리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Can I bring? Can I bring? Can I bring? 그 다음에 내 친구가 뭐예요? My friend. 한 명이면 friend. 여러 명이니까 friends. 제가 뭐로 해드렸나요? 단수로 해드렸나요? 복수로 해드렸나요? 네, 여러 명으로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Can I bring my friends? Can I bring my friends? Can I bring my friends? 제가 친구를 데려와도 될까요? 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Can I bring my friends? Can I bring my friends? 쌤, D 발음은 왜 안 나요? Friends 이렇게 발음을 안 해요. 예, 그러니까 D로 끝나는 거에 S가 붙으면 타. 아시겠죠? Friends. 근데 그 D 발음이 있긴 하지만 friends 즈로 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가 탈락하는 거죠. 소리가. 스펠링은 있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Can I bring my friends? 됐습니다. Number four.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사 초. 땡. Can I ask you something? 보세요. Can I ask까지는 빨리 나오셔야 되죠. 해보세요. Can I ask? 너한테 묻는 거죠. 이때도 주의하세요. Can I ask to you라고 안 써요. 예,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것도 입에 붙이지 않으면 되게 많이 틀려요. 너한테 뭐 물어봐도 돼? 이럴 때 Can I ask to you? 절대 안 씁니다. Ask you, ask me. 나한테 물어봐 할 때도 ask to me라고 안 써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연습하지 않으면 많이 틀리는 겁니다. 보세요. Can I ask you? Can I ask you? 그 다음에 무엇인가가 something이에요. 해보세요. Some, some. 그렇죠? 아까 some water 할 때 그 some이에요. 무엇, 어떤 거, 일부분. 그 다음에 thing이니까 어떤 일부분의 thing, 물건. 그래서 그 something이 어떤 것이라는 뜻이 생겨난 거예요. Some하고 thing이 합해서. 해보세요. Some. 근데 발음이 something, no, no, no. Some, 뭐 something 아니에요, 아니에요. Something이에요. Thing. Some 하시고 th 발음을 하려면 some 이렇게 발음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some 하고 끊고 살짝 끊고 어, 혀 끝이 치아 사이에 물린 다음부터 th 발음을 당기면서 내셔 보세요. Something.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참지 못하고 소, 소리를 some 이렇게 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보세요. Something, something. 그래서 can I ask you something? 이 정도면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육 번. 그거 온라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사다가 뭐예요? 도전! 땡! Can I buy? 그 다음에 it이겠죠? 해보세요. Can I buy it? Can I buy it? 그 다음에 online. 자, online. 절대 온라인, 온라인 다 틀려요. 진짜 이 발음 많이 틀리세요. 네, 그래서 on 끊고 line이에요. nine이나 온라인처럼 발음하시면 안 돼요. Online, can you? Can I? 그죠? Can I buy it online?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백삼십사 페이지까지 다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미. 자, 되셨죠? 전반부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Okay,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진실 말해줘도 될까요? Can I tell you the truth? 아시겠죠? Tell you, tell you. 너한테 말하다 할 때 tell to you 이거 아니에요. Tell you, tell you, tell you. 후반부에도 ask you, ask you 나오잖아요. 두 번째, 물 좀 마실 수 있을까요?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친구 데려와도 돼요? Can I bring? 누구를요? Can I bring my friends? 됐죠? 자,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당신에게 Can I ask to you 아니에요. Ask you. 아까도 tell you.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선 Can I ask you something? 어, 우리가 오 번을 안 했군요. 네. 날짜를 바꿔도 될까요를 안 했습니다. 죄송해요. 여기서 할게요. 도전해보세요. 날짜를 바꿔도 될까요? 땡. Can I change? Can I change the date? 그렇죠. Can I change? 바꿀 수 있을까요? 뭘요? The date. 장소를 바꿀 수 있을까요? Can I change the place? 그렇죠. 되게 쉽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 바꾸는 것은 change가 가능합니다. Can I change the date? 됐고요. 마지막 육 번. 그거 온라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Can I buy it online? Can I buy it online? 됐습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여러분, 이제는 백삼십오 페이지 오른쪽에 스텝 사예요. 스텝, 아, 스텝 삼예요. 스텝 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앞에 나왔던 거에 응용에 불과합니다. 맨 마지막에 대화 있고요. 자, 가볼게요. 진실을 나중에 말해줘도 될까요? 앞에가 can I였다면 예를 들면 우리가 누가 우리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저희가 진실을 나중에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래서 우리 혹은 저희란 뜻의 we를 쓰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요. 첫 번째 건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우리가 진실을 말해줘도 될까요? 그러면 can I 자리에 아까 we라고만 바꿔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Can we? 똑같아요. 아까 can I tell you the truth? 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can we tell you the truth? 그래서 can we tell you the truth? 나중에 later 아니면 later 발음 다 좋습니다. 그래서 해보세요. Later 나중에 해보세요. Later 나중에 later 됐죠? 그러면 can we tell you? 우리가 말해줄 수 있을까요? Can we tell you? 진실을 the truth 나중에 later. Can we tell you the truth later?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an we tell you the truth later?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을 좀 마실 수 있을까요? 그쵸? 예, 그러니까 물 갖다 달라는 얘기했죠? 그러면 we로 한번 해보세요.
땡. I 자리에 you만 쓰시면 되는 거죠. We만 쓰시면 되는 거죠. Can we have some water? 자, some 써드렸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Can we have some water? Can we have some water 다음에 please 하나 더 써드렸군요. 자, 보세요. Can we have some water, please? 그러니까 더 공손하게 하고 싶어서 그렇죠. Can we have some water, please? 물을 좀 에, 마실 수 있을까요? 에, 가져다 주세요 라는 뜻으로 please까지 썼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데려와도 될까요? 도전! 땡! Can I bring my friends 자리에 I 대신에 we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 세 명이서 선생님, 저희 친구들 데리고 와도 돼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 Can we bring our friends? My 대신에 our 써야 되겠죠. My는 나의 친구니까 예, 하나란 뜻이니까 앞에 we를 썼으니까 우리들의가 our예요. O U R이 무슨 뜻이라고요? 우리들의. 아시겠죠? we는 우리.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들의라고 쓰실, 쓰실 때에는 예, our. 아시겠죠? Our. A, U, R. 해보세요. Our. Can we bring our friends? 아시겠죠? Can we bring our friends? 됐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해도 될까요? 자, 일, 이, 삼, 사 번이 can이었다면 그 다음엔 could로 해드렸나요? 아, 그냥 다 can으로 하는군요. 자, 그러면 can으로, could를 써줘도 상관없어요. can으로 다 가겠습니다. 질문을 해도 될까요? 도전! Can we ask you something? 여기도 ask to you 아니죠? Ask you예요. Ask you. Can we ask you something? 예, 당신한테 뭔가 물어봐도 될까요? Can we ask you? 빨리 하니까 ask you. Ask you something. 자, 그 다음에 number five. 장소를 바꿔도 될까요? 아까 해드렸죠. 그러면 we로만 쓰세요. Can we change the place? 아까 나왔던 건 뭐였어요? 시간은 Can we change the time? 아니면 date? 그렇죠. 예, 다 좋습니다. 아, 날짜는 the date, 시간은 the time. 됐죠? 예, 그래서 예, 다 가능합니다. 시간, the time, 예, 그 다음에 날짜, the date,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장소, the place, P L A C E. 이게 place가 장소란 뜻이니까, 그죠? 그래서 can we change, 그렇죠? Can we change the place? 장소 바꿔도 될까요? 라는 뜻입니다. 맨 마지막 육 번. 입장권을 온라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자, 도전! 땡! 그래서 바로 예, Can we buy the tickets? 한 장이면 the ticket인데 우리가 물어봤는데 한 장 사서 한 명 들어갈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Can we buy the tickets? 하고 복수 형태를 쓰고 online. Can we buy the tickets online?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온라인이나 예, 그 다음에 online, on, 온라인 <clears throat> 아니면 온라인 둘 다 틀린 발음입니다.
On 끊고 line. 아시겠죠? 이 발음 이렇게까지 하시면 정말 대단해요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wrap it up은요. 내 친구들 데려가도 될까요? 물론이죠. 자, 그러면은 복습하겠습니다. 요거는 복습할 때 정답 말씀드릴게요. 도전해 보세요. Alright, I'll be right back. 자, 첫 번째 거는요. 진실 나중에 말해줘도 될까요? Can we tell you? 너한테 말한다 할 때 tell to you 아니에요. Can, can we tell you the truth? 됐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좀 마실 수 있을까요? Can we have some water, please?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우리 친구들 데리고 와도 돼요? Can we bring my friends 라고 쓰시면 안 돼요. Can we bring our friends? Can we bring our friends? 그 다음에 질문해도 될까요? Can we ask you something? Can we ask you something? 예, 됐죠? 그 다음에 number five. 장소 바꿔도 될까요? Can we change the place? Can we change the place? 되셨죠? 마지막 육 번. 온라인으로 살 수 있나요? 자, 시작. Can we buy the tickets? 그렇죠? Can we buy the tickets? 네, online. 그래서 끊으시면 편해요, 발음이. Can we buy the tickets online? 빨리 하려니까 그 발음이 자꾸만 온라인이나 온라인이 되는 거죠. Can we buy the tickets on 하고 끊고 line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하면 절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A L L 이런 단어, 온라인, 라인, 모든 회선, 모든 선, all lines 이렇게 알아듣거나 이상하게 알아듣는다. 그러니까 online. 오늘 세 번 강조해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Okay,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